자, 14번째 유형입니다. 제목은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 자, 이제 원 안이 아니라 원 밖에, 원 위도 아니고, 그치? <laughs> 원 밖에 임의의 한 점을 제시를 해줄 거야. 그럼 그 점에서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요번 유형이야. 자, 문제 보자. 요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자, 요게 원 밖의 점이고 여기서 접선을 그리면 사실은 두 개 그릴 수 있어. 왜? 이쪽으로도 접선이 있지만 이쪽으로도 접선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 중3 때 공부했던 거 기억나지? 자, 이렇게 연결해서 만들어준 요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니까 요 길이를 구하나 요 길이를 구하나 답은 어떻다? 똑같이 되겠죠? 알겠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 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자, 접선의 길이는 접점까지의 길이야. 알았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를 접선의 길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또 원의 중심에서 접점을 연결하면 직각이 된다라는 성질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피타를 사용을 할 겁니다. 알겠죠? 아, 그렇잖아. 여기 반지름 아마 내가 구할 수 있을 거고, 그치? 마찬가지로 원의 중심에서 그 알려준 그 원 밖의 한 점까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 두 길이를 알면 피타고라스를 사용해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알겠죠? 여기 뭐 공식이 나왔는데 뭐 공식 의미 없다. 그지? 자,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요 원이 아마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고, 그지? 자, 요 점은 원 밖에 한 점이니까 요 정도에 있을 거고, 자, A점은 마이너스 2,3. 그리고 접선의 길이 구하라 했으니까 접선을 하나 딱 그려놓으면, 자, 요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요 길이. 아, 이거 또 좀, 길이를 정확하게. 자, 그러면 나는 원의 중심에서, 그치? 원의 중심에서 원 밖에 한 점까지, 그리고 원의 반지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지름도 그림을 딱 그려놓으면, 그치? 그림이 좀 어설프긴 하지만 <laughs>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알았죠? 자, 우리 필요한 건 요 녀석 빨리 표준형 고쳐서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 알아내면 돼요. 자, 표준형 바로 고칩시다. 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자, y는 플러스 4니까, 아이고, 아이고, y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네. 자, 상수는 4하고 1이 있었고, 얘 4가 또 넘어오니까 9가 되겠죠. 9가. 그치?
됐지? 자, 이제 여기다 써놓을게. 원의 중심좌표는 1, 마이. 반지름은 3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는 A점과 원의 중심의 좌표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 자, 또 구해주면 루트 1 빼기 마이너스 2의 제곱 9 더하기 마이너스 2 빼기 3의 제곱 25. 그래서 빗변의 길이는 루트 얼마니? 34가 되겠죠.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 자, 요 길이는, 자, 요 길이가 뭐야? 루트. 자, 얘제곱에서 얘제곱 빼야 되지, 그치? 루트 34를 제곱하니까 34 마이너스 3, 3, 9. 그래서 루트 25가 나오네요. 답은 5. 자, 요게 A점, 요게 B점이었습니다. 그래서 AB의 거리는, 근데 선분 AB가, 그치? 접선의 길이겠지, 그치? 접선의 길이. 그래서 피타를 이용해서 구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저번 시간에 했던 거랑 거의 유사, 그치? 자, 한 번 더. 와, 여기는 예쁘게 그림이 그려져서, 그치? <laughs> 요 그림을 하면 되겠네. 자, 0, 마사에서 이것도 원밖에 한 점이야, P가. 근데 Y축 위에 있네. 자, 이 점에서, 자, 기본형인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인 원에 두 접선을 그렸네. 그리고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도 연결했네. 그리고 색칠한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거 반쪽만 구하자. 알았지? 이거 두 개 합동인 거 뻔히 알잖아, 우리. 그지? 그지? 이거 반쪽만 구하려면 요 접선의 길이하고 요 길이만 알면 되네. 반지름 얼만데? 아우, 이 써있어. 그치? 그리고, 자, 이거 예쁘게 다시 표시를 해줄게. 아이고, 아이고. 자, 당연히 우리는 여기는 수직이라는 걸 알고 있고요. 반지름은 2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치? 자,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그냥 0에서 4까지 내려왔으니까 빗변의 길이도 4라는 거 알고 있고요. 자, 피타 쓰면 접선의 길이도 나오고요. 자, 루트 4, 4, 16, 마이너스 2, 2, 4, 루트 12네, 그치? 그러니까 2루트 3. 끝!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 <laughs> 자, 삼각형 하나 구해서 곱하기 2 할 거야. 알겠죠? 자, 밑변의 길이는 2루트 3, 높이는 2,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자, 요게 요 삼각형의 넓이인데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주면 되겠죠.
자, 간만에 쉬운 문제가 나왔네. 그제? 자, 답은 4루트 3. 자, 중요한 건 우리가 예전부터 원의 성질을 배웠던 걸 기억하고 있었어야 편한 문제이긴 해. 왜? 반지름, 접점까지 내렸을 때 수직이라는 표현도 기억했어야 되고 피타도 기억했어야 되고, 그치? 그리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것도 기억했었어야 되니까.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4루트 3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